반갑습니다. 보벤입니다. 오늘 여기 어디냐면은요, 장기산 위쪽으로 올라오면은 고흥 천문과학 관측하는 데가 좌측으로 올라가고 우측으로 오면은 이렇게 편백나무 숲이 있어요. 지금 김쌤은 열심히 라이브 중이십니다. 우리는 저 라이브를 뒤로하고 조용히 편백나무 숲을 걸어볼게요.
브라더 한잔해. 아이 경고나 지금 여기 녹동 거시기요. 아, 우리 친구들이 들어와가지고. 아니 형 그거 알아야 돼요. 민주하고 돈이고 이 친구고 뒤에 나발들이고 우리들이
신발을 요걸 신고 왔더니 뿌직뿌직 소리가 나죠. 그쵸? 저쪽은 김쌤이 라이브 중이라 좀 시끄러우니까 조용한 곳으로 한번 걸어볼게요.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돌탑도 쌓고 계시네. 저도 하나 올려볼게요. 우리 여러 친구분님들의 건승을 기원드립니다. 이쪽은 원래 물이 좀 차서 물이 쪼르륵 흘러내려야 될 것 같은데 물이 너무 마르다 보니까 다 말랐어요. 너무 좋죠?
어? 하늘소다. 맞죠? 엄마. 에차, 응차, 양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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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차. 이건 뭐지? 아, 편백나무 씨앗 같은 건가? 여기 오면 군데군데 이렇게 평상이 있어요. 지금 저희가 거주하는 집에는 에어컨이 없거든요. 근데 여기는 지금 이 편백나무 숲은 되게 시원해요. 돗자리만 하나 챙겨 오셔갖고 낮잠 자고 가도 꿀잠 자겠어 진짜. 꿀잠. 와, 이게 되게 수령이 오래돼 보이죠? 이렇게 사이사이 이정표가 이렇게 있어요. 이게 우리가 편백나무 하면은 되게 향기롭잖아요. 근데 이 나무 자체에서는 그렇게 향이 나진 않아요. 이렇게 쉬어갈 수 있는 벤치도 있고요. 매미 소리.
제법 돌탑들이 쌓여 있네요. 또 그냥 지나치면 서운하니까 여기다가 아차. 돌이 다 이끼 쓸어서. 우리 친구분들 오늘 마지막 일요일 휴일 남은 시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세요.